햇빛이 나니까 아이고 살만하다. 현재 쪽파 상태예요. 요렇게 되고 요렇게 싹도 이제 이렇게 나요. 근데 요 정도 싹은 그냥 심어도 되는데 또 일부러 있잖아요. 이거 쪽파를 이거를 다 자른다는데 자를 필요 없어요. 심고 물 흠뻑 주면 다 이게 다 부들부들해지는데 자르면 다시 또 햇빛에 소독을 해줘야 되거든요. 아샤, 햇빛이 나니까 여기랑 이렇게 좀 늘어났죠. 오늘 오면 다 담아서 가야지. 이게 왜 이렇게 펼, 그냥 펼쳐놨어요. 바람 들어가라고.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안 돼서. 오늘 이십이 일차 한번 어디서 제일 볼까? 아무거나 요렇게 해갖고 몇이야? 삼십일 점 한 이 정도 되겠다. 이거는 제가 안 했어요. 뭐 이렇게 중간에 영양제 같은 걸 안 주고 그냥 상토에 지금 기비만 해니까 위에가 끝마름이 살짝 생기네요. 이렇게. 이거는 너무 달게 심었잖아요. 달면 또 이렇게 돼요. 이걸 지금 다 빼놨어요. 빼놓고 어, 그 다음에 알로 심는 거 있죠. 이렇게 약하잖아요. 얘, 얘, 얘는 보자. 키, 한번 보자. 아직 얘가 쭉쭉 서지를 못해요. 세워보자. 그 다음 십 센티미터 내외. 아, 얘가 좀 컸다. 십이 센티미터 내외 정도 자랐고, 이건 시월 일일날 심었으니까 오늘이 시월 십일일, 열흘째 됐죠. 열흘째 돼서 좀 커 보이는 건 어떤 게 커 보이나? 몇 센치인가요? 구 센티미터, 한 십구 센티미터 좀 넘은 것 같고, 지금 처음에 날 때는 이렇게, 이렇게 나요. 나다가 이게 안 났네. 있나? 클 때는 동시에 쫙 크는 게 예천 쪽파예요. 요거 이파리 그 꼭지 있던 거 있잖아. 그게 이거예요. 크면서 빠져나와요. 알, 알, 알들이 안 빼.